네, 안녕하세요. 자, 기경팔맥 부분 계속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자, 동맥은 척추 부위를 상행한다. 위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척추 부위 상행해서 양경을 주관한다. 자, 양경. 자, 몸에 배와 등 중에 어디가 양일까요? 전에 음향을 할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몸을 구부려서 웅크리게 되면은 구부려지는 부위가 어디죠? 배입니다. 자, 안으로 구부려져요. 음양의 속성 중에, 특징 중에 구부려지면서 웅크린다. 이건 어느 쪽일까요? 음입니다. 오히려 구부릴 때 등은 어떻게 되죠? 등은 쭉 펴지죠. 배 쪽으로 사람이 웅크리면 등은 쫙 펴집니다. 그렇죠. 그게 더 쉽죠. 등을 굽히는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등이 이렇게 둥글게 되면서 등이 펴집니다. 거기에 양이 되죠. 등은 양이에요. 그러니까 동맥은 등 쪽으로 상행하겠죠. 등 쪽의 척추 부위. 그래서 양경주관. 자, 임맥은, 이거는 임은 뭐죠? 임신 생각하시면 돼요. 임신맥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복부, 임맥은 임신선, 그리고 음쪽, 음경을 주관하는, 음경 주관이니까 배 쪽으로 흐르죠. 복부의 중앙선을 상행합니다. 자, 그럼 임맥은 임신했을 때 임신선이라고 해서 복부 중앙선이 까맣게 줄이 생겨요. 거기가 바로 임맥입니다. 연결이 되죠. 왜 임신선이라는 게 생기는지. 자, 대맥은 허리띠를 종횡으로, 즉 허리띠에 허리띠 두르듯이 그런 식으로 허리띠 두르듯이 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충맥은 자, 뭐 포중에서 동맥과 만난 후 척추 안으로 상행한다. 이건 그림을 보시는 게 편합니다. 포중은 약간 자궁, 요쪽을 얘기해요. 그쪽 부위. 자, 음교맥은, 교는 교접한답니다. 음교맥. 자, 그러면은 교한다. 누구랑, 음과 음끼리 만날까요? 아니죠. 음과 양이 만나야 교접이란 어떤 의미가 더 되죠. 그래서 양교맥과 회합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음경과 양경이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음유맥은, 그럼 양교맥은 양교맥이죠. 예, 양교맥이고, 그러니까 음교맥은 양교맥과 회합한다. 예, 서로. 그리고 음유맥은 음경들을 통합한다 그랬죠. 그리고 양유맥은 양경들을 통합하죠. 여기 이렇게 다 양경, 음경을 다 모아놨어요. 그리고 음교맥, 양교맥이 서로 연결되면서 모든 경맥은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기경팔맥은 이렇게 8개로 이렇게 구성되죠. 예. 그 다음에 임맥과 독맥은 앞뒤 정중앙으로 자체의 경혈을 가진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12경맥과 함께 임상에서 널리 쓰이므로, 자, 그래서 흔히 14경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체 경혈을 가지니까 12경맥이랑 크게 다를 바는 없잖아요. 다만 장부랑 연계가 없고 표리관계가 없다는 거. 자, 여기 한 번 더 나옵니다. 오장육부와 속락관계나 경맥과 표리관계 없다. 자, 그래서 12경맥 작용 보충, 그 다음에 연락, 그 다음에 영이 기혈을 조절하는 역할. 기혈이 남으면은 저장하죠. 그러니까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죠. 저장을 했다는 얘기는 필요할 때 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조절한다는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임맥, 자, 임신선, 임맥 여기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 뒤는 자, 임맥입니다. 자, 임맥 딱 정중앙, 복부의 정중앙을 흘러요. 그리고 요 뒤는 이제 각각의 혈에 대한 설명인데 이거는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건 나중에 경혈학이나 가서 배우실 문제니까 요런 것까지는 모르셔도 되고요. 자, 독맥. 독맥은 이제 양경을 다 주관합니다. 자, 양을 감시. 자, 독맥이니까 감독 느낌 나잖아요. 그 감독한다. 그래서 양을 감독한다. 그래서 위치를 보면은 이제 뒤쪽 척추 부위를 쭉 가로질러서 올라갑니다. 여기까지요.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앞에서 올라온 거랑 연결이 되겠죠. 임맥이랑 또 독맥이 여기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충맥. 자, 충맥은 아까 포중에서 만나서 간다 그랬죠? 여기서 포중, 요 앞쪽에서 만나서 척추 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흘러갑니다. 위쪽, 앞쪽으로는 이렇게 또 있고요. 근데 이거는 이 위치보다는 그냥 이 개념만 알아두셔도 돼요. 자, 경락의 바다다. 충맥, 혈의 해. 혈의 해라고 합니다. 혈의 바다. 경락의 바다, 혈의 바다. 피의 근본. 예. 혈해. 그래서 피혈자에 바다 해를 써서 혈해라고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대맥은 자, 혁대처럼 허리띠처럼 묶었다는 거죠. 다 경맥들을 전신의 모든 맥을 묶어서 함부로 흩어지지 못하게 한다. 자, 이 대맥으로 인해서 모든 경맥이 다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대맥 쭉 돌아서 이렇게 연결돼 있겠죠. 이렇게 해서 만나겠죠. 반대편에는.
다음 음교맥. 자, 교첩한다. 자, 양교맥과 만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자, 일단 지금 위치로 보면 오른발에서 시작해서 왼쪽 뺨으로 올라가죠. 그러면은 최소한 이 정중선을 나눴을 때 이쪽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한번 가니까 모든 여기서 양교맥이 또 올라오겠죠. 여기서 자, 양교맥의 위치는 바깥으로 올라와서 해서 여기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그러면은 양교맥이 그러면은 이 바깥으로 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바깥으로, 여기 말고 요 바깥으로 이렇게 와서 바깥으로 와서 이렇게 연결될 겁니다. 앞쪽으로 없는데 얽어맨다는 거죠. 자, 음교맥의 유주도 그렇게 해서 양교맥, 이쪽 편의 양교맥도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 연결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음교맥이랑 여기 이 반대편의 양교맥이 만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다 교차가 될 거예요. 음유맥은 얽어맨다. 자, 여기서 지나면서 모든 이제 음경을 다 한 번씩은 얽어맨다는 얘기입니다. 양유맥은 얽어매는데 모든 양경 사이를 운행하면서 얽어맨다. 이 개념만이라도 확실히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경은 이제 양경으로 해가지고는 수양명, 대장경, 족양명, 위경, 수태양, 소장경, 수양, 삼초경, 족태양, 방광경, 족수양, 담경 해서 그 음경이 수태음 폐경부터 해서 그 다음 뭐죠? 수양명, 대장경 그 유주 순서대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오수혈이라고 있습니다. 정형, 순, 유가 아니라 여기 수예요. 정형, 수, 경 합해가지고 아주 중요한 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한자는 외우셔도 좋지만 한자는 나중에 봐서 읽을 수만 있으면 괜찮고요. 그래도 이거는 꼭 외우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게 뭐 말을 이렇게 만들어서 외우는데 뭐 이것도 나한테 안 맞다. 그러면 본인 나름대로 말을 만들어서 외우셔야 돼요. 상향, 이간, 삼간, 양계, 곡지, 여태, 내정, 함곡, 해계, 족삼례 이런 거 쭉 외우시면 이 한 페이지 매우 중요합니다. 뭐 문제 내기 너무 좋잖아요. 예. 무슨 혈에 수양명 대장경에 수혈은 해가지고 그럼 삼간을 찾아야죠. 너무 내기 편합니다. 거의 각각 경마다 거의 한 문제씩이에요. 근데 뭐가 나올지 몰라요. 나와도 아마 한 문제 정도 나올 텐데 어쨌든 외우셔야 될 부분입니다. 여기도. 예, 소상 어제 태연 경거 척택, 소상이 어제 태연동에서 경거망동하다 척택에 빠졌다, 뭐 이런 식으로. 하여간 이건 뭐 제가 한 게 아니지만 저는 이게 안 맞아서 제 나름대로 외웠어요. 이걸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유주도예요. 수태음 폐경. 자, 수태음이죠. 태음은 어디로 갑니까? 태음은 어디죠? 손가락에서. 태음이니까 손바닥이죠. 손바닥 쪽에 태음은 엄지입니다. 자, 여기 엄지입니다. 손바닥이죠. 여기 지금 손바닥 엄지, 엄지. 그리고 자, 음경이죠. 음경은 어디서 시작할까요? 땅에서 시작합니다. 땅에서 여기서부터 올라와요. 여기서부터 올라오고, 자, 발에 있는 경은, 음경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와요. 그리고 팔에 있는 거는 팔이 위로 올라갔다고 생각해야죠. 이걸 볼 때는 팔이 이렇게 올라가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복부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즉 경의 흐름은 안에서 복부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흘러옵니다. 그리고 오수혈은 거의 다 팔, 다리의 각 끝부분에 있어요. 소상, 어제, 태연, 경거, 그리고 척택 이렇게. 그래서 이 유주 노선을 자주 보셔야 됩니다. 수양명, 대장경은. 자, 양명이에요. 양은 어디죠? 하늘에서 위로. 즉 손이 위로 올라갔다고 봤을 때 손 끝에서, 예, 손 끝에서 이렇게 내려와야죠. 그러면 손 끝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양명은 어디입니까? 양명은 자, 손 등 쪽으로 해서 손등이죠. 새끼손가락이 태양이에요. 그럼 양명은 이 둘째 손가락으로 갑니다. 자, 둘째 손가락. 둘째 손가락에 손등 쪽 부위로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서 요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리고 오수혈은 항상 요 앞쪽으로 있고 다 이렇습니다. 족양명 위경도. 족양명 위경은 자, 연결이죠. 수양명 대장경에서 족양명 위경으로 가요. 수양명 대장경에서 요 앞에 요까지 왔죠. 그럼 족양명 위경은 여기서 만나죠. 여기서 수양명 대장경이랑 만나서 바톤 터치를 해서 이게 이렇게 또 내려갑니다. 양명이니까 하늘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요. 쭉 내려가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발등 쪽. 그래서 양명이니까 둘째 발가락.
족태음 비경은 엄지발가락에서 시작하겠죠. 엄지발가락에서 위쪽으로, 다리 안쪽으로 해서 음경이니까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땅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이렇게 유주 노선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경락의 마지막이니까 조금 길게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그림을 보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오수열도 해놓고 여기다가 각각 필요할 때마다 다 표시를 해 놓으시면 되죠. 자, 그리고 동맥이랑 임맥은 자체 수열이 자체 그 경혈자리가 있죠. 그래서 따로 이렇게 유주 노선이 따로 있고 혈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등 쪽으로 있는 게 척추, 양쪽인 동맥, 그리고 앞쪽에 복부 중앙선, 임맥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그래서 유주 원문이 있어요. 이제 조금 어려운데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 유주의 원문을 또 다 외워가셔야 됩니다. 저는 이거를 못 외웠고요. 네. 그리고 기본 위주로 내는 학교 같은 경우는 유주 원문은 잘 안 나옵니다. 그러면 그래서 한글 번역본으로 해서 뭐 여기 밑에 도금이죠. 결국 도금. 예, 여기 도금이 다 달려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거는 아까 그 그림 있죠? 그림을 따라가 다니면서 이거를 한번 시간이 처음에는 걸리지만 한번 쭉 분석하셔야 돼요. 네. 예, 폐수태음 지맥은 기후 중초, 가슴 가운데서, 즉 폐 쪽에서 시작하죠. 그 다음 하락 대장하죠. 하락 대장, 표리관계인 하락 대장, 환순 위구, 그 다음에 상격 속폐로 지나서 종폐계, 그 다음 환행출액하 하순론의 행소음 심주지전, 그 다음에 하주중, 이제 팔뚝 중앙으로 지나서 순비내 상골 하렴. 자, 상골, 저 팔뚝에 보면은 이제 팔 아래 팔뚝에 뼈가 두 개죠. 거기서 이제 상골 위쪽에, 예, radial 뼈의 아래쪽으로 하렴으로 지난다. 그리고 입 촌구맥, 그 맥을 치는 촌구맥 쪽으로 해서 그 다음에 상어, 그 다음 순어제, 어제혈을 지나 출대지지단, 대지, 예, 엄지의 끝으로 나간다. 이게 바로 그 아까 노선을 다 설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주 원문, 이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락과 경혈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장상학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